아, 스웨덴 캔디 엄마가.
야, 숨겨.
어, 왔어?
뭐하냐?
앉아, 민지야. <laughs> 집에 때 전화하고 와.
너 뭔데 뭐 갑자기 숨기냐?
그냥 숨기냐고.
뭐 숨겼냐고.
안 숨겼다고.
이게 뭐야?
이거 스웨덴 캔디야. 우리 엄마가 사준 거라고.
야, 넌 이런 걸 혼자 먹으려고 했냐?
아, 당연히 이거 비싼 건데 나 혼자 먹지, 민지야. 아유, 정말.
야, 맛있는 거 있으면 좀 나눠 먹고 그래야지. 진짜 너무 이기적인 거 아니야, 너? 너 뭐...
먹으라면 먹더니, 먹으라면 먹더니.
어, 난 먹을 수 있어. 야, 스웨덴 캔디 침 발라서 먹을 수 있거든?
아, 그래? 너 그렇게 학생이 그 시퍼렇게 루즈 바르면 되냐?
뭐 루즈야. 틴트 바른 건데.
아, 그, 그래, 틴트, 틴트. 우리 땐 니, 루즈라고 했는데. 우리 엄마, 우리 엄마가 루즈라고 해서 내가 그런 거야. 민지야. 딱, 딱, 딱 한 개만 먹어, 딱 한 개만.
그러면
그래, 바로 스웨덴 캔디는 바로 이거지. 뭉강어, 뭉강어.
고양이야, 해골이야?
민지야, 이거 해골이야.
토끼 아니야?
근데 이거 젼언니가 먹은 건 아니야. 얘는 다른 데서 온 거야. 맛이 다르대, 맛이 다르대. 묻어보자.
묻어보자.
뭐야, 맛이 왜 이래? 이거, 이거, 이거 너무 시고 너무 단단해. 젤리 같지 않아.
뭐가 다른데?
아! 나는 젼언니가 맛있게 먹었는데 다른 분들이 맛없다고 해서 이해가 안 갔거든? 젼언니가 먹은 거랑 이건 다른 거야.
근데 진짜 다른 거 같아. 이건 늘어나지도 않아.
젼언니가 먹었던 건 막 이런 맛이 아니야.
난 맛있는데?
넌 맛있겠지. <laughs> 뭐든지 맛있잖아.
응, 이거, 이거.
뭐 입 좀 봐야. 젼언니가 먹었던 건 이런 거 아니야. 이거 아니야. 음, 아니라고. 이란다 이란다 아니야. 음, 여기서 주문하신 분들 젼언니가 먹은 거랑 완전 다른 거예요.
이거 어떻게 그렇게 잘 알아?
예?
너도 엄마가 시켜줬다며. 네가 전화냐? 어떻게 알아?
아무튼 나 알아. 알 수 있어. 그래.
근데 난 너무 맛있는데?
아휴.
그럼 너 이거 먹지 마.
어, 민지야, 그래도 이거 비싼 거야. <laughs> 이거 아니야.
음?
이거 진짜 아니야.
스웨덴 캔디 이런 맛이구나.
아, 이런 말 아니라고, 민지야. 진짜 정신 차리자, 진짜. 아, 시퍼렇게 해갖고, 응, 시퍼렇게 해갖고, 민지야.
너 혹시 할머니 손에 자랐니? <laughs> 할머니가 키우셨어?
어, 어디 갔어? 우리 엄마 바빠갖고 화면 가르쳐줘서. 자, 그럼 이걸 한번 묻어보자.
묻어보자.
카메라 가까이, 가까이 돼. 잘 보게, 잘 보게. 민지야, 너 조그만 거 먹어. 난 큰 거 먹어.
뭐야?
초코 바나나 맛이라는데 한번 먹어볼게요. 내 친구 고라니. 이게 무슨 바나나 초코 맛이야.
계피 맛 나는데?
아, 어디서 산 거야 도대체? 아, 맛없어. 아, 젼언니가 먹으면 이렇게 맛없지 않았어. 그래서 다른 분들이 이거 먹고 맛없다고 했던 거였어.
진짜 그런가 봐. 근데 난 맛있어.
너 그거 먹었잖아. 이거 먹어 이제.
이거 무슨 맛인데?
딸기 레몬.
어, 이건 좀 부드러운 것 같아.
야, 민지야, 너 집에 가라 그냥.